항상 주님은 우리들을 감찰하십니다. 주님께서 감찰하심에 저희들 모든 입술과 모든 육신이 오로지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말로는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 그 모든 것들을 오늘 이 시간에 다 회개하고 주님 앞에 바로 선 자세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정말 코로나가 이 땅에 만연해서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겁을 먹고 있습니다. 하지만 주님이시오, 주님께서는 이 땅에 모든 병마와 모든 병충해를 내릴 때에는 내게 기도하고 내가 들으면 그 모든 것을 사실이라고 하셨습니다. 코로나 역시도 주님께서 내리신 재앙이므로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간구할 때 주님께서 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. 저희들 코로나에 겁먹을 것이 아니라 오로지 주님 앞에 자신들을 회개하고 자신들이 잘못을 정말로 지금 주님 앞에 당장 회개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맡깁니다. 저희들 드리는 모든 예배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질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시고, 저희들 오로지 이 예배를 통해서 주님과 소통하는 시간이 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시며, 또 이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저희들이 마음판에 새기는 시간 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정말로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할 것 없이 다 주님과 소통하는 시간이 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시고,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양식이 되어서 정말 우리들에게 항상 정말 생명을 힘을 공급하는 그런 원천이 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께서는 나는 생명이요 길이요 나는 길이요 생명이요 진리라고 하셨사오니, 주님이시여 저희들 그 길을 따라서 그 진리를 따라서 그 생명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끔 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세상이 아무리 험해도 그 세상에 주눅 들지 말고 오로지 주님을 따라가는 저희들 될 수 있게끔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